안녕하세요. 어, 세 번째 문제입니다. 삼 번 문제고요. 음, 이 문제 역시 꽤나 괜찮은 문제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주 쓸 수 있는 아이디어 문제니까요. 어, 자주 보게 될 거예요. 꽤나. 굉장히 유명한 아이디어니까 오늘 꼭 체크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이 문제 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함수값이 같아요. 그럼 삼 차 함수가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학생들 많이 알고 있을 텐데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함수값이 같은 아이들은 굉장히 많죠. 이렇게 그어도 많고 이렇게 그어도 되고 이렇게 그어도 되고, 구제가 x축이 아니어도 된다는 얘기죠. 근데 그 값이 얼마인지 보니까 얘를 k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점이 엑스 원, 이 점이 엑스 투, 이 점이 엑스 쓰리가 된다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예요. 그러면 이걸 이제 식으로 표현해 줬더니 어떻게 되냐면 이 함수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는요. 음, 에프엑스 equal x 마이너스 엑스 원, x 마이너스 엑스 투, x 마이너스 엑스 쓰리라고 잡으면 틀리시고요. 왜? 얘가 x축이 아니니까, 근이 아니니까. 하지만 얘를 집어넣었을 때 전부 다 뭐가 나온다? k라는 함수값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 더하기 k를 써주시면 돼요. 이 아이디어만 있으면 이제 여러분도 문제 풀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이 식이 된다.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미분해주면 f prime x는 상수니까 k가 날라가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엑스 원, x 마이너스 엑스 투 더하기 x 마이너스 엑스 투, x 마이너스 엑스 쓰리 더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x 마이너스 엑스 쓰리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걸 집어넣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 정리가 돼가지고 답이 나올 거예요. 포인트는 뭐다? 요게 포인트거든요. 요걸 잡아보시고 직접 풀어보세요. 끝까지 설명이 필요 없을 겁니다. 한번 파이팅!